자, 여러분, 오늘 할 건 무엇이냐면 이제서야 승급전을 하게 됐습니다. 레전드 승급전. 좀 많이 늦- 늦었죠? 예, 제가 그동안 랭크를 귀찮아서 안 했던 것도 있고 그 스타컵 대회 준비 때문에 이거를 많이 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 승급을 하게 됐고, 뭐 승급은 뭐 조건 뭐 쉬우니까 어, 빠르게 끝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승급전 한 손으로 하겠습니다. 한 손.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캠을 킨 거예요. 가자. 아! 아, 좀 빡센데? 괜찮아. 저는 심심할 때마다 한 손으로 게임을 하는 남자이기 때문에 한 손으로 하는 게 어느 정도 적응은 돼 있어요. 오케이, 잘하고 있다 지금. 사 등 안에만 들면 되죠 이거. 사 등 안에만 들면 되니까 앞사람만 잡으면 돼. 지금 감속 차이가 좀 심하게 나고 있을 텐데, 아, 그래도 라인 차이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요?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그래도 좀 잘하고 있는 편인데 한 손으로. 아, 잠깐만, 실수하면 안 되는데. 터져라! 나이스! 어, 나 일 등 못 잡아. 일 등 너무 멀고. 아, 키십! 잠깐. 와, 직구를 들어오네. 제발 tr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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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으! 아! 아, 까비. 한 손으로 레전드 찍기? 자, 한 손으로 승급하고 미션까지 클리어해 봅시다. 야, 방 개꿀이다! 개꿀! 야, 설마 리탄 아니겠지? 아, 진짜 리탄만 아니면 돼.
비트 공격.
어, 아, 잠시만.
아, 반미, 반미님! 삼백 배트! 감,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감사합니다. 어. 아, 잠시만. 오케이, 됐다. 아, 근데 대저택이네. 아, 맵이 살짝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해보자. 야, 근데 이걸로 대저택 할 수 있어? 야, 계단 어떡해 이거. 야, 계단 못 써. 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뭐야, 이번 은근 빡센데? 야, 한 명만 잡자, 한 명만. 야, 한 명만 잡자, 한 명만. 야, 한 명이면 돼, 한 명. 한 명, 한 명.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계속 실수해야 돼, 앞에서. 그럼 난 편해져. 아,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Trap, trap, trap. 아, 안 좋네? 그렇지. 야, 렉만 걸리지 마라, 제발. 아, 야, 야, 잠깐. 터져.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이, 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핸드폰아, 버벅거리지 마, 제발. 야, 버벅거리, 버벅거리지 마. 어, 제발. 제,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비켜, 비켜. 야, 핸드폰, 야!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나이스! 야, 심지어 일 등 했어. 야, 한 손으로 이 엄청난 렉을 뚫고 일 등 했습니다. 이제 끝내야, 이제 끝내야 돼. 아, 야, 잠깐만! 야, 야, 방도 빡센데 맵도 빡세. 잠깐만. 아니, 이거. 아, 괜찮아. 아, 제가 이 맵을 그 라이센스 한 손으로 깰 때 해본 적이 있어서 그래도 익숙하긴 하거든요?
오케이, 잘 치고 나왔어. 이제 내가 큰 실수만 안 하면 그래도 사 등 안에 들 수 있어. 내 앞에 네 명 이상만 안 나타나면 돼. 야, 밀지 마세요, 님들. 밀지 마세요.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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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냥, 그냥 타, 그냥 타. <laughs> 그냥 타고 가. 이거 괜히 하다가 떨어지는 거보단 그냥 타는 게 나아. 투브 한번 해볼까? 안 돼! 아, 잠깐, 아, 까비. 아, 튜브 탈 수 있었는데. 지금 안전하게 해야 되는데 이 와중에 튜브 욕심내고 있죠? 어. 야, 또 렉 걸려, 잠깐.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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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야, 렉 걸려, 잠깐만! 야, 렉 너무 심해. 아! 야, 여기 어디야! 올라가, 올라가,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제발. 제발 끝내자. 제발 끝내자. 숏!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제발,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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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나이스! 짜! 와, 오케이. 한 손으로 승급 완료. 가자. 가자! 빠! 아, 도검의 꿈 획득. 좋아요.
미션 성공.
자, 케이오님 사천이백 원 감사합니다. 아유, 숨겨도 뚜잉클 어쩌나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짝!
미션 성공.
아이, 밤비님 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후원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